현재 여기는 한 칠 년, 고색동에서 칠 년, 역전에서 삼 년. 식당, 난 죽어도 식당을 안 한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식당을 하게 됐어. <laughs> 여기에 쌀 넣고 요 정도면은 이게 시간이 이거 한참 걸려. 밥 하려면은 우린 밥 하려면 십칠 분. 여기다 들기름 들어가고 곤드레밥은 여기다 넣고 나니까 무를 깔고 밥을 해요. 무를 깔고 얘는 굴물을 넣고 밥을 하고, 굴밥은 참기름, 얘는 들기름, 곤드레는 들기름, 이렇게 해서 밥을 하는 거예요. 해서 요거는 된장, 집된장이라서 우리는 이거 짭짤 짭짤해. 집에서 재래된장 담아가지고 하기 때문에 넣고 젓갈. 집에서 다 하는 거 내가 주는 욕심이 많아가지고 주는 욕심이. 이게 양념장, 달래, 부추, 이렇게 쪽파 넣어서 음, 그냥 물곤드레 그래갖고 좋아요. 줄여야 되겠다. 좀 널어 열어줘. 열어주고 얘는 좀 이따 열고. 우리 생곤드레라 오래 덮어두면 누렇게 변해. 그래서 빨리 전화로 예약하시는 분들 빨리 오세요. 시간 정확하게 두세요. 빡 들게 아주 단속한다니까. 음, 음. 자, 소리가 좋네. 지금 다 해요. 곤드레는 우린 생곤드레 쓰고 반찬도 다 집에서 만들고 김치, 된장도 집 된장 담아서 입금 한 사, 오 년 됐겠네. 그런 식으로 다 밥해주고. 아무튼 내가 미련해서 그런지 다 내 손으로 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손님들이 좋아하더라고. 시켜도 싫다고 먹으라면 싫다고 그러는데 먹고 나면 한 공기 하나씩 더 먹어. 파는 사서 주는 줄 알고 안 먹으려고 그래. 먹어보고는 또 먹고. 호박죽도 이제 나가는데 이제 쏘서 줘야지. 난리 났어. 호박죽 아주 막. 근데 내일부터 또 쏘줘야지. 아이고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너무 힘들어. 그래도 좋아들 하니까 그 맛으로 하는 거지.